주아야, 우리 푸른 수목원에 놀러 왔어.
응. 푸른수목원 뭐야?
주아 2년 전에 왔는데 기억날지 모르겠다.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연이야, 왕.
응, 응.
이연 여기 왔어? 이제 왔어, 이제
한번 보자.
아빠 빨리 먹어.
아, 되나 보다.
맛있지? 푸른 수목원에서 먹는 아이스크림.
아, 맛있다.
주아야.
이게 뭐야? 국화야? 어허허허. 그렇게 만지면 아파.
네. 어디로 가요? 네.
고장 차리오. 구, 수, 나, 무.
짜짜짜짜짜짜. 1. 여기 어디에요, 주아?
철길.
철길.
토끼에 뱀이 있다고 소식이 들려왔어요.
어, 진짜요? 뱀 있어요?
네.
뱀이 어딨지?
한번 찾아볼까요?
네. 뱀 무섭잖아.
이거 안 하고 있어요?
응.
아, 목말라.
이거 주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는.
그거 가지고 싶어?
나 이거.
그래. 이거는? 이거?
내가 붙일.
아, 이거 되나 안 되나 볼게, 아빠가. 잠깐만. 아, 나 이거 빼야 된다. 이거 빼고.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아, 잠깐만.
아, 여기에.
어, 아빠 해볼게. 어, 어디, 어디. 됐지? 아빠 이렇게 놓을 테니까 해.
캐시 없어 여기.
아빠 이거 붙여놓으면, 그럼 뭘로 할래? 뭘로 할래?
이거.
그래. 아빠 이거 되나 안 되나 보자. 여기서 이렇게 놓고. 아, 이거 너무 커. 커서 안 돼. 봐봐. 아빠가 이렇게 하면은,
끝났으면 선생님 다음 주 토요일 날.
어, 됐다. 하나, 둘, 셋. 어, 거기, 어, 됐다. 됐다.
다음 주 토요일 날 1시부터 순서가 계셔.
손 빼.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안녕 강아지야. 다음
잘했어. 오. 좋아. 좋아, 최고. 잘했어. 완전 이쁘다.
내가 제일.
어, 진짜, 진짜 잘했는데, 좋아?
아빠 여기 동그라미 한 개, 두 개씩 하는 거.
어, 그래, 하나 더 하자. 여기다. 여기, 여기. 아빠 붙인다. 골라, 색. 색 골라. 잘했다.
그냥 끝.
끝! 두 개 끝?
두 개 했어 벌써?
어.
우와, 잘했다.
이거 다 주아가 만든 거지?
최고다.
응.
엄마 봐. 하나, 둘. 진짜.